자, 오늘도 동의보감을 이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고 유익한 정보들로 가득한 동의보감. <clears throat> 저번에 이어서 구사. 부부간의 금실이 좋아도 임신이 되지 않는다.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말도 있지만 그것은 억지의 말이고 역시 부부간에는 아이가 생기는 것이 정상적이다. 너무 출산이 잦아서 가족계획이 되지 않아 고민하는 가정도 있지만 전년 아기를 낳, 전년 아기를 낳지, 낳지 못하여 비관하는 사람도 약 십 퍼센트 정도 있다니 세상이란 뜻대로 되지 않는 모양이다. 음. 아기 생기는 법. 남자의 양정이 미박하면 아무리 좋은 밭을 만나도 힘없이 사정을 함으로써 자궁에 직사하지 못하여 성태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평상시에 너무 마음 내키는 대로 절제를 지키지 못하여 배설이 지나치게 많았던 탓이므로 마땅히 정원을 보하고 정력을 기르는 법을 연구하여 정력을 발동시켜 소비하지 말고 축적시켜 놓았다가 때를 맞추어 교합을 하면 대번에 성공이 되느니라. <laughs> 옛날에도 또 이런, 이런, 이런 처방이 있다는 거야. 아이 없는 여인은 쫓겨나게 마련이던 옛날에 아이, 아기 없는 것이 남자의 탓으로 설명된 것이 신기하다. 아닌 게 아니라 불임의 원인 중에서 남자의 정액이 변변치 못한 경우도 꽤 많다고 되어 있다. 남자께, 남자 정자가 이제 안 좋다는 거지. 정자의 수가 모자라거나 정상적이 아닌 정자의 비율이 많으면 잉태가 되지 못하는데 요새 인삼을 남자가 복용하면 정자의 수요, 수요가 증가되어 정상화되어 잉태시키게 된다는 보고가 있다. 인삼이 좋다는구만. 너무 부부간의 금실이 좋아도 임신이 되지 않으니 그런 경우에는 한동안 참고 축적시켰다가 다시 시작하는 것이 좋다는 것은 현대의학에서도 하는 말이다. 양정의 미박이니 정혈의 청랭이니 하니 하는 표현으로 남자의 정액이 신통치 못한 것을 지적하면서 모두가 섹스 과다로 그렇게 되는 것인데 무자한 것을 어찌 여자의 모혈지 부족의 죄로만 따질 수 있겠느냐는 대목도 있다. 옛날 말에 이런 대목도 있다. 여자 잘못으로만 치우치지 않는다고 해요. 아무튼 어쨌든 절제하고 자제하다가 가끔씩 그 성관계도 하면 애도 단번에 놓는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런 뜻 같아요.
치상. 이의 건강은 신장의 원기로 지켜야 한다. 치아에 대해 또 많이 나오네. 치아가 약해지는 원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치은염입니다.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고드름이 드는 병인데 입에서 악취가 나는 것도 문제지만 이가 잇몸에서 떨어져 점점 뿌리가 노출되면서 결국은 이가 빠지게 된다. 치은염이 생기는 것은 이를 잘 닦지 않고 정기적으로 치과의 검진을 받지 않음으로써 치석이 생긴 채로 내버려 두기 때문이다. 치석이란 치경부의 침에서 분비된 석회분이 부착해서 굳어져 생긴 물질인데 때때로 제거해 주어야 한다. 어, 치과도 일 년에 한 번씩은 가야 되나 볼까. 치아에 황흑색인 물렁뼈 비슷한 것이 부착된 것을 치상이라고 하는데 이를 고치는 사람은 무엇보다도 먼저 이것이 있는가를 살펴서 수술용 메스로 긁어내도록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가 들떠서 잇몸에서 떨어지게 된다. 이 글을 어찌 수백 년 전 의학서적에서 나온 글이라 할 수 있겠는가. 오늘날의 치과 전문가, 전문의가 보더라도 바로 그대로일 것이다. <laughs> 옛날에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소금, 잇, 잇, 잇뿌리가 노출되어 동요하는 것을 고치는 데 쓴다. 소금으로 잇몸을 문지르고 따뜻한 물로 양치질하기를 백 번 반복하면 불과 오 일에 이가 굳어진다. 오. 또 잇몸에서 피가 나올 때도 소금물로 양치질을 하면 즉시 멎는다. 오, 소금물이 그렇게 좋다는 건가. 음. 우리 엄마이 잘 들으셔. 소금, 우리 엄마는 소금이다 맨날, 맨날 하니까. 소금, 소금 하는 게 이거 맞, 맞다는 얘기니까. 잇몸이 노출되어 동요, 노출된 데 고치는 데 쓴다. 소금. 소금으로 잇몸을 문, 문지르고 따뜻한 물로 양치질, 양치, 양치질, 양치질하기를 백 번 반복하면 불과 오 일에 이어, 오 일에 이가 굳어진다. 예, 이가 굳어진다. 또 잇몸에 피가 나올 때도 소금으로 양치질하면 즉시 멎는다. 아무튼 옛사람들이 주로 소금으로 이를 닦았는데 요즘 다시 소금 치약이 재발견되어 보통 치약 성분에 소금을 배합한 치약이 외국에서도 발매되고 있는, 있는데 치은염을 예방 또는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신기한 일이다. 이와 같은 국소요법에 전신요법이 있다. 잇몸이 노출되고 이가 동요하는 것은 신장의 원기가 허하기 때문이니 팔미환을 복용하여 자음보신하는 것이 좋다. 팔미환은 뭔지도 모르겠네. <laughs> 어쨌든 약도 먹어도 좋다는 거예요. 음. 다음. <clears throat> 한온중적.
음식은 싸늘하거나 음식은 싸늘하거나 땀이 날 정도로 뜨거워서는 안 된다. 우리 몸에는 뜨거운 것이 많다. 밥도 김이 모락모락 나게 뜨거워야 하고 국도 뜨거워서 떠먹기 힘들 정도여야 정성스럽게 차린 밥상이 된다. 이것에 비하면 양식이나 중국 음식은 따뜻하기는 하지만 그렇게 뜨거울 정도까지는 가지 않는다. 겨울철에 뜨거운 음식을, 음식이 몸을 덮이는 데는 십상이지만 지나치게 뜨거운 음식은 식도와 위를 손상시켜서 암의 유인도 될 수 있다고 하니 역시 모든 것은 적당한 것이 제일이다. 음식도 너무 뜨거우면 안 된다는 거야. 요새는 또 냉장고나 식품, 식품공업이 발달되어 겨울철에도 냉동한 청량음료수, 아이스크림 등을 먹게 마련인데 지나치게 차가운 음식도, 음식도 위에 해롭고 뜨거운 음식, 찬 음식을 번갈아 먹으면 변덕을 부리면 치아가 빨리 손상되기 마련이다. 너무 뜨거워도 안 좋고 너무 차가워도 안 좋다는 거예요. 어쨌든. 위는 뜨거운 것을 싫어하고 차고 시원한 것을 좋아하며 창자는 차고 시원한 것을 싫어하고 더운 것을 좋아하니 양자가 서로 상반되어 일치되지 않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이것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음식과 의복으로 차고 더운 것을 알맞게 조절하는 것이 좋으니 차더라도 싸늘할 정도에서는 안 되고 따뜻해도 땀이 날 지경에서는 안 된다. 음식도 뜨거울 정도에서는 안 되고 차가울 정도, 정도로 냉하여서도 안 되며 적당한 온도여야 한다. 그래야 원기를 유지할 수 있어 병이 생기지 않는다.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가운 거 먹으면 안 좋다는 거니까 어쨌든. 위, 위, 위는 뜨거운 것을 싫어한다는 거니까. 너무 뜨거운 거 먹으면 영, 영감도 너무 뜨거운 거 먹지 말라 그래야지. 위 안 좋으니까. <laughs> 우리 엄마의 차이 들으시오. <coughs> 지난번 동남아시아를 여행할 때 밖은 삼십오 도의 뜨거운 온도인데 호텔 실내는 추워서 잠이 깰 정도로 냉방이 철저하니 그런 상태에서는 냉방병이 생기기 십상이겠, 십상이겠기에 적당한 온도에서 스위치를 끄고 지냈던 생각이 난다. 우리 음식도 지나치게 뜨거운 것을 불며 먹는 습관이라든가 너무 뜨거운데, 뜨겁게 데운 술을 마시는 것은 식도암이나 위방, 위암, 위암 방지를 위해 피하는 것이 좋다. 술 너무 뜨겁게 먹으면 안 좋다는 거야. 음, 아무튼 다불가닥기. 이건 또 뭔 말이야. 커피는 빈속에 마시면 속을 흩어 나쁘다. 커피 빈속에 먹으면 안 좋다네.
사람은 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차도 마셔야 운치가 있다. 우리 생활에서 무슨 차를 마셔야 좋은가? 손님을 대접할 때 적당한 차가 무엇일까? 커피는 무턱대고 많이 마셔도 괜찮은가? 등이 언제나 문제가 된다. 이런 기호물은 소비되는 돈도 문제지만 오래 계속하는 동안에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결코 적지 않다. 커피의 주 성분인 카페인을 지나치게 섭취하면 수면장애, 위장장애 또는 심장에 좋지 않은 작용을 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잘 알고 있는 바이다. 바이지만 막상 커피 대신 대신 되는 차가 무엇이냐고 할 때 적당한 것이 별로 없는 것이 문제점이 되어 있다. 녹차, 약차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국산차의 보급이 여러모로 시도되고 있다. 차는 사시 어느 때나 마, 많이 마셔서는 안 되는 물질이다. 많이 마시면 하초가 허랭하게 되어 나쁜데 음식을 배불리 먹고 난 직후에 따뜻한 차 한두 잔을 마시는 것은 무방하다. 소화를 돕기 때문이다. 요새 우리가 하는 말과 꼭 같다. 육식을 많이 하여 창자가 두둑할 때는 커피가 적당하지만 빈속에 마시면 위장을 훑어 나쁘다는 말을 하는데 사실이 그렇다. 동의보감에 작설차를 해설한 구절이 있다. 차는 기분을 가라앉히고 음식 소화를 도우며 머리와 시력을 맑게 하며 이노작용과 갈증 멈추는, 멈추는 작용이 있으며 사람으로 하여금 잠을 적게 하여 준다. 또 뜸을, 뜸의 독을 풀어준다. 녹차가 좋다는 게 그러니까. 음, 차. 커피는 빈속에 먹으면 안 좋고. <clears throat> 요새 국산 녹차, 녹차 중에서 새로 돋아난 연한 잎으로 만든 차를 특히 작설차라고 하여 하며 품질이 좋다. 를 보급시키려고 노력하는 뜻이 있는 사람들이 많으나 아직 크게 다도가 보급되지 못하고 있음은 안타까운 일이다. 예, 한국은 커피를 많이 마신단 말이야. 중국 사람들은 녹차를 많이 마시거든. 음, 어쨌든 녹차가 좋다는 게. 근데 여기 보면 지금 커피도 커피도 너무 이렇게 더부룩하게 많이 먹고 어, 기름기 있는 거 많이 먹으면 먹었, 먹은 다음에 먹으면 좋다는 거야. 빈속에는 안 좋은데. 예. 소화를 시키 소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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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예. 좋기는 녹차를 먹는 게 좋다는 거예요. 상욕소로 언제나 운동을 하면 썩지 않는다. 물이 흐르지 않고 한 군데 개어 있으면 썩게 마련이다. 생명현상도 인체의 모든 부분이 한시도 쉬지 않고 신진대사에 의하여 새 것으로 바뀌어, 바뀌어짐으로써 생명이 계속된다. 이와 같이 유전 가운데서 생명이 이룩되는 것을 흐름 위에 보금자리 친 오 흐름 위에 보금자리 친 나의 혼이라고 읊은 공초 시인, 시인의 시가 있다.
일상, 일상생활에 있어서도 한 가지 일에 너무 오랜 시간 집착을 하면 병이 생기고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그것만을 편식하면 건강이 나빠지게 마련이다. 아무리 좋은 음식과 보약을 복용하더라도 양생수를 모르면 장수하기 힘들다. 양생의 길은 언제나 과로를 피하고 감당하기 어려운 것을 강행하느라고 무리하여서는 안 된다. 흐르는 물은 썩지 않고 여닫는 문, 문지도리는 좀이 안 먹는 것은 언제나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양생의 길은 한 가지 일에 너무 오래 집착하여서는 안 되며 오래 걷는 것, 오래 서 있는 것, 오래 앉아 있는 것, 오래 누워 있는 것, 오래 보는 것, 오래 듣는 것 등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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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명을 손상시킨다. <laughs> 너무나 지나치게 오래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아무리 좋은 것도. 누구나 경험하는 바이지만 재미나 승부욕에 사로잡혀 마작판에서 밤샘을 하거나 한 가지 일에 너무 오랜 시간 빠져버리면 그때 당장에는 못 느껴도 크게 건강을 해치게 된다. 그렇다고 주말 휴일에 종일 누워서 텔레비전만 보고 있어도 휴식은커녕 도리어 몸의 컨디션이 나쁘게 된다. 가령 암이 생기는 경우도 같은 자극이 끈질기게 오래 계속될 때 생기는 것이며 적당한 간격을 두어 휴식기간이 있으면 생기지 않는 것이니 술도 가끔 마셔야지 깨는 날 없이 매일 계속 마시면 병이 생길 것은 정확한 이치 아닌가. <laughs> 모든 걸 적당히 안 하는 게야. 어? 음, 이, 어? 흐르는 물도 운동을 많이 하라는 게 그리고 흐르는 물이 썩지 않은 것처럼 어, 운동을 많이 하는 거야 어쨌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